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대화제약 차트를 보게 될 텐데요. 강한 양봉으로 고점을 한번 찍고 난 뒤 파란 캔들 계단식으로 내려오면서 숨을 고르고 있는 차트입니다. 자, 고점에서부터 몸통이 하나씩 낮아지고 있어서 위에서 물린 물량들이 조금씩 털리는 그런 조정 구간이라고 볼 수 있어요. 자, 다행히 최근 캔들이 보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아랫꼬리를 남기면서 버티고 있고 어느 정도 방어 시도는 지금 들어오는 모습이에요. 하지만 아직 고점 다시 돌파하려는 힘까지는 보이지 않기 때문에 반등이 나와도 욕심보다 짧게 보고 대응을 하시는 게 더 안전하다는 거고, 그래서 어디서 우리가 끊고 그리고 어디서 다시 들어갈지 그런 거 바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 구독자방 저희가 30명 정도 있는데 이번 달까지만 해서 150분까지만 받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빨리 들어오셔서 이런 정보나 분석들 이런 것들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구독자방 들어오실 수 있는 방법이, 자, 영상 하단에 보시면 더보기란이 있는데 거기 눌러보시면 이렇게 구독자방 링크가 따로 제가 만들어 놨습니다. 그래서 여기 들어오셔서 많은 분들 도움 받아가시면 정말 좋겠습니다.